기초생활수급자나 취약계층이신 분들 최대 오백만 원까지 소액 채무를 전액 탕감받고 새로운 삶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더욱 강화된 기초수급자 소액채무 탕감 지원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래야 정확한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 큰 희망을 얻게 되실 겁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빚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살다 보면 내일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취약한 분들에게 소액의 채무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경우가 허다하죠. 매일같이 걸려오는 독촉 전화에 숨조차 제대로 쉬지 못하고 심지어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더 이상 혼자 힘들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정부와 신용회복위원회가 함께 마련한 이천이십오 년 기초수급자 소액채무 탕감 지원 제도가 여러분의 손을 잡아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제도는 단순히 빚을 탕감해주는 것을 넘어 좌절했던 삶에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희망을 불어넣어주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마치 늪에 빠진 사람에게 튼튼한 동아줄을 내려주는 것과 같죠. 특히 이번 지원은 오백만 원 이하의 소액 채무를 가진 분들에게 원금 전액 감면이라는 파격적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일 년 이상 연체된 채무를 탕감받을 수 있는 기회인 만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앞으로 제가 이 제도의 모든 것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도의 가장 큰 특징은 취약계층을 위한 맞춤형 지원이라는 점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중증장애인, 그리고 칠십 세 이상 고령자 등 경제적으로 가장 어려운 분들이 우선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신용회복위원회가 운영하는 이 제도는 여러분의 경제적 자립을 돕고 장기간 이어지는 채권 추심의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줍니다. 상환 유예, 원금 감면, 그리고 금리 인하 등 다양한 지원 방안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 분은 오랫동안 병마와 싸우다 보니 기초생활수급자가 되셨고 생활비로 쓰던 카드 대금이 삼백만 원 정도 쌓여 연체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매달 들어오는 수급비로는 도저히 갚을 엄두가 나지 않아 매일 불안에 떨었습니다. 그러다 이 제도를 알게 되어 신청했고 결국 일 년간 상환 유예 기간을 거친 후 채무 전액을 탕감받게 되셨습니다. 이분은 빚 때문에 포기했던 삶에 다시 희망이 생겼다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처럼 여러분의 삶에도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기초수급자 소액채무 탕감 지원 제도의 자세한 내용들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 핵심 지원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 소액채무 전액 감면입니다.
이 제도의 가장 파격적인 혜택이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내용인데요. 혹시 오백만 원 이하의 채무를 일 년 이상 연체하고 계신 기초생활수급자, 중증장애인 또는 칠십 세 이상 고령자이라면 여러분은 이 혜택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신용회복위원회는 우선 일 년 동안 채무 상환을 유예해줍니다. 이 유예 기간 동안 여러분은 경제적 상황을 회복할 시간을 벌게 됩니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난 후에도 여전히 상환이 어렵다고 판단되면 놀랍게도 채무 원금 전액을 감면해주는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김민수 씨는 기초생활수급자로 사백만 원의 카드 대금을 일 년 넘게 연체하고 있었습니다. 생계비만으로도 빠듯한 상황이라 빚은 계속 불어나고 있었죠. 신용회복위원회를 통해 소액채무 전액 감면을 신청했고 일 년간 상환 유예 기간을 가졌습니다. 그동안 김 씨는 건강이 회복되어 간단한 아르바이트를 시작할 수 있었지만 여전히 사백만 원의 원금을 갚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일 년 후 심사를 거쳐 채무 원금 전액을 탕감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김 씨는 빚 걱정 없이 경제활동에 집중할 수 있게 된 거죠. 둘째, 단기 연체자 원금 감면 혜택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전액 감면은 일 년 이상 연체된 분들에게 해당되지만 채무를 갚기 어려운 단기 연체자들을 위한 지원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연체 일수가 삼십 일 이하인 기초생활수급자, 중증장애인, 고령자분들은 원금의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채무가 더 심각한 상황으로 악화되기 전에 미리 막을 수 있는 예방주사 같은 역할을 합니다. 조기에 채무 조정을 받아 부담을 덜고 신용 악화를 방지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셋째, 청년층 추가 감면 혜택도 있습니다. 삼십사 세 이하 청년 중 구십 일 이상 채무를 연체하여 신용회복위원회 개인 워크아웃을 이용 중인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일 년 이상 성실하게 상환했다면 남아있는 채무를 일시 상환할 경우 원금 감면율을 기존 십오 퍼센트에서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확대해줍니다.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청년들이 채무의 굴레에서 벗어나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아주 중요한 제도입니다. 넷째, 신속 채무조정 특례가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연장됩니다. 원래 연말까지만 한시적으로 운영되던 신속 채무조정 특례와 사전 채무조정 특례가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연장되었습니다. 이 제도는 채무자가 연체 직전이거나 연체 기간이 길지 않은 경우 신속하게 채무를 조정하여 신용불량자로 전락하는 것을 막아주는 제도입니다. 연장된 기한 덕분에 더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오 년 소액채무 탕감 지원은 취약계층의 상황에 맞춰 다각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좋은 혜택들을 받기 위해선 어떤 조건들을 충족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크게 다섯 가지 요건을 충족하는 분들이 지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초생활수급자입니다. 생계급여, 의료급여 등을 받고 있는 가구라면 이 제도의 혜택을 신청할 자격이 있습니다. 나라에서 경제적 어려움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분들인 만큼 우선적으로 지원받을 수 있는 대상입니다. 두 번째는 중증장애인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장애 정도가 심한 장애인으로 인정받은 분들 역시 지원 대상에 포함됩니다. 장애로 인해 경제활동에 제약이 있는 분들을 배려한 조치입니다. 세 번째는 고령자입니다. 만 칠십 세 이상이신 분들도 이 제도를 통해 채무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노년기에 겪을 수 있는 경제적 어려움을 해소하고 안정적인 삶을 보낼 수 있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이처럼 기초생활수급자, 중증장애인, 고령자 등 사회적 취약계층은 빚의 무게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우선적인 기회를 얻게 됩니다. 네 번째는 오백만 원 이하의 채무를 가진 분들입니다. 이 제도는 특히 소액 채무를 가진 분들에게 집중된 혜택을 제공합니다. 일 년 이상 상환하지 못한 연체 채무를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 조건은 채무가 소액이지만 장기화되어 상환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박영희 할머니는 칠십오 세로 기초연금만으로 생활하고 계셨습니다. 자녀에게 부탁해받은 대출금 삼백만 원이 있었는데 매달 이자 내기도 버거워 결국 일 년 넘게 연체하게 되셨죠. 이런 경우 박 할머니는 앞서 말씀드린 원금 전액 감면 혜택을 신청할 수 있는 조건에 해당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청년 워크아웃 이용자입니다. 삼십사 세 이하 청년으로 신용회복위원회 개인 워크아웃을 이용하고 있으며 일 년 이상 성실하게 상환한 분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분들은 추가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게 됩니다. 이처럼 이 제도는 단순히 하나의 조건만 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경제적 상황과 연령, 그리고 채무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폭넓은 지원을 제공합니다. 혹시 이 요건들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신청 방법을 확인해 보세요. 이제 내가 지원 대상이라는 것을 확인했다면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과 필요한 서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크게 두 가지, 온라인 신청과 오프라인 신청으로 나뉩니다. 먼저 온라인 신청은 신용회복위원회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신용회복위원회를 입력하고 접속한 후 본인 인증을 거쳐 신청서를 작성하고 필요한 서류를 업로드하면 됩니다. 집에서 편하게 신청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오프라인 신청을 원하신다면 가까운 신용회복위원회 지부를 직접 방문하시면 됩니다. 신분증, 채무 관련 서류, 그리고 소득 증빙 서류를 미리 준비해 가시면 현장에서 상담사와 대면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인터넷 사용이 어렵거나 혼자서 신청하는 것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직접 방문하셔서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상담사분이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채무 조정안을 제안해 줄 겁니다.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신분증입니다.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을 준비해 주세요. 둘째, 소득 증빙 서류입니다. 급여명세서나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등이 해당됩니다. 소득이 없는 경우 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 등으로 대신할 수 있습니다. 셋째, 채무 관련 서류입니다. 채무 잔액 확인서나 연체 내역 등이 필요합니다. 채무 내용과 금액을 정확히 파악하기 위함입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증빙 서류입니다. 중증장애인이라면 장애인 증명서를, 기초생활수급자라면 수급자 증명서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신청이 접수되면 신용회복위원회 상담사가 여러분의 채무 상태를 꼼꼼히 분석하고 가장 적합한 채무 조정안을 제안해 줍니다. 채무자의 상황에 따라 원금 감면, 상환 유예, 금리 인하 등 다양한 조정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흔다섯 세의 중증장애인 김영호 씨는 오백만 원의 대부업체 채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혼자서 신청하는 것이 막막했던 김 씨는 신용회복위원회 지부를 방문했고 상담사의 도움을 받아 필요한 서류들을 준비해 신청했습니다. 심사 결과 소액 채무 전액 감면 대상자로 선정되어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게 되었죠. 이처럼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신청을 하기 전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유의사항들과 이 제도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긍정적인 효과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유의사항입니다. 첫째, 신청 기한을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신속 채무조정 특례와 사전 채무조정 특례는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한시적으로 운영됩니다. 이 기한을 놓치면 지원을 받을 수 없으므로 최대한 빨리 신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성실한 상환 의무가 중요합니다. 소액채무 전액 감면 혜택의 경우 일 년 동안의 상환 유예 기간 동안의 성실 상환 여부가 혜택 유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 기간 동안의 노력이 여러분의 빚을 완전히 털어낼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 셋째, 다른 지원 제도와의 중복 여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미 다른 채무조정 제도를 이용하고 있거나 복지 혜택과 중복되는 부분이 있는지 신용회복위원회 상담을 통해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허위 정보 제출은 절대 안 됩니다. 허위로 정보를 제출하면 혜택이 철회될 뿐만 아니라 법적 제재를 받을 수도 있으니 모든 정보는 사실대로 기재하셔야 합니다. 그럼 이 제도를 통해 우리는 어떤 긍정적인 효과들을 기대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경제적 재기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소액 채무 감면은 단순히 빚을 덜어주는 것을 넘어 여러분이 다시 신용을 회복하고 경제적으로 재도약할 수 있는 든든한 발판이 되어줍니다. 빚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둘째, 심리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채무 독촉에 시달리는 고통은 겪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장기간의 채권 추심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우리의 삶을 갉아먹습니다. 이 제도를 통해 채무 부담이 줄어들면 이러한 심리적 고통에서도 벗어나 다시 평온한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한동안 빚 때문에 잠 못 이루던 분들이 이제는 마음 편히 잠자리에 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셋째, 사회적 안정에 기여합니다. 취약계층의 경제적 자립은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 제도는 이러한 선순환을 만들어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기초수급자 소액채무 탕감 지원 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오백만 원 이하의 소액채무를 가진 기초생활수급자, 중증장애인, 고령자분들에게 원금 전액 감면이라는 파격적인 혜택을 제공하고 연체 직전의 분들에게는 신속 채무 조정을 통해 미리 도움을 주는 이 제도는 정말 많은 분들에게 새로운 삶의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빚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홀로 힘들어하지 마세요. 신용회복위원회는 여러분의 손을 잡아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필요한 정보와 서류를 빠르게 준비하셔서 신복위의 문을 두드려 보세요. 혼자서 해결하기 어려웠던 문제들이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 놀랍도록 쉽게 풀릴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소액채무 탕감 제도는 단순한 지원 정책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 다시 한번 희망을 불어넣어줄 소중한 기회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한 점이 생기셨거나 주변에 이 제도가 필요한 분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삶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